자, 여기 봐봐. 십사 번이야. 자, 십사 번. 다음 두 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래. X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이, 두 근이 오메가하고 하나는 오메가 바야. 이렇게. 자, 우리가 한번 이걸 이렇게 접근을 해보자. 일 더하기 일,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루트 삼이지. 그지? 두 근의 합이 루트 삼이니까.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한 거야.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하고 오메가 바의 제곱을 한번 더 해볼게. 오메가, 오메가의 제곱하고 오메가 바의 제곱을 더하면 얘는 어떻게 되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에서 뭘 빼면 돼? 이 오메가 오메가 바 이걸 빼면 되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얘는 얘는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겠지. 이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지금 얼마냐면 일이야. 두 근의 곱은 일이야, 일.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삼의 제곱 삼이고 여기가 이야, 이. 삼 빼기 이 하면 얘는 일이겠지, 일. 이해가냐? 그 다음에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세제곱을 구해보면, 얘를 구해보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오메가 오메가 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가 루트 삼의 세제곱이니까 얘가 뭐가 되겠니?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얘가 일이니까 삼, 얘는 얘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해서 얘 영 돼버린다. 영 돼버리네. 루트 삼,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나오네. 자, 오메가 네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네 제곱, 얘는 얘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에서 뭘 빼? 이 오메가 제곱 오메가 바의 제곱 이걸 빼지. 얘는 일이고 얘가 아까 뭐 나왔냐면 얘 일 나왔지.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음. 이런 식으로 우리 백까지 구해볼 수는 없겠지. 그래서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주기성을 찾아야 돼. 주기성을.
어, 이렇게 일일이 계산을 해보고 어, 똑같이 나오네 하고 주기성을 그냥 바로 단정 지으면 안 돼. 확인을 해줘야 돼. 확인을. 봐봐. 이렇게 x의 제곱 플러스 일 하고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있지? 얘를 넘기는 거야. 뭐 여기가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얘를 제곱을 한번 해봐. 뭐가 돼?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여기 얘가 마이너스가 아니구나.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지. 얘가 넘어가면 x의 네 제곱, 얘 넘어가면 뭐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얘 양변에 뭘 곱할래? 지금 얘의 근이 얘의 근이 오메가였으니까 이 오메가를 여기다 대입해도 참이 된다. 얘의 양변에 뭘 곱하냐면 x제곱 플러스 일을 곱해. 얘 양변에 x제곱 플러스 일을 곱해. 여기에다 곱하면 뭐야? 영이지. 여기다 곱하면 x의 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됐니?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 뭐니? 이거. 이거 뭐야? x의 x의 여덟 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지? 여섯 제곱, 여섯 제곱. x의 여섯 제곱 이렇게. 음, x의 여섯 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돼. 그래서 x의 여섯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 이해가니? 그러면 x의 열두 제곱은 일이 돼, 일이. 그러니까 열두 개씩 묶어보면 영이 돼. 예. 얘가 x가 있잖아. 열, 아, x가 육 제곱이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x가 열두 제곱이 되면 일이 돼, 일이. 그래서 얘를 지금 일부터 백까지 있잖아. 어, 지금 일부터 오메가 백 제곱까지 있잖아. 얘 몇 개 있냐 지금? 백일 개 있지. 백일 개를 십이로 나누면 열두 개씩 묶어보면 몇 개 남냐? 다섯 개 남지? 처음부터 다섯 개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렇지. 열두 개씩 일부터 오메가에 열한 제곱까지 더하면 영이야 얘는. 이거 봤잖아. x 열두 제곱이 일인 거. 응? 얘를 열두 개씩 더하면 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이렇게 구하는 데는 열두 번까지 해야 되는데 주기 찾으려면.
그래서 얘가 다섯 개만 남아. 여기만 우리 체크를 해보면 여기만 지금 백한 개가 있는데 얘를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묶어보면 구십육 개가 없어지겠잖아. 그렇지. 백한 개인데 구십육 개가 없어졌어. 몇 개가 남았어? 다섯 개가 남는 거야. 그래서 다 더해보면 영이고 다섯 개가 이렇게 남아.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네제곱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오메가 일 있다. 일이 일 오메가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네제곱까지 일까지 더해주면 돼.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는 뭐가 남겠어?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일 오메가 바 오메가 바의 제곱 오메가 바의 세제곱 오메가 바의 네제곱 이것만 남는 거야. 이거 이거 구해야 돼 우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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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더하기 일하면 이고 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하면 루트 삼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의 제곱은 일이고 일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 바는 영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 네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의 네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돼서 이거 없어지잖아. 요게 답이네. 요게 이 플러스 루트 삼이. 그지? 굉장히 어렵지? 굉장히 어려워. 이렇게 여기에서 일일이 해가지고 주기 찾기는 힘들어. 이걸로 주기 찾아야 돼. 반드시. 예? 이렇게 정리해가지고.